I done grew up around some people living their life in bottles. Granddaddy had the golden flask, backstroke every day in Chicago. Some people like the way it feels, some people want to kill their sorrow.
송호범 아내 백승혜 재평가. 복면가왕 칭기즈칸의 정체가 송호범으로 알려지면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송호범은 최근 방송 활동을 하지 않고 있는 상태였는데요. 복면가왕을 통하여 오랜만에 그의 얼굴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송호범 프로필. 송호범 나이는 천구백칠십칠 년 십이월 십육일생입니다. 송호범 그룹은 원투로 배우자 백승혜가 있으며 아들 둘과 딸 한 명이 있죠. 송호범 학력은 서일대학교 골프지도과를 졸업했으며 데뷔는 이천삼 년 원투 일 집 앨범으로 데뷔를 했습니다. 원투는 신나는 댄스 그룹으로 큰 사랑을 받았는데요. 다재다능한 끼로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을 하며 활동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송호범은 최근 몇 년간 예능 활동도 하지 않은 채 휴식기를 보내고 있었는데 복면가왕을 통하여 다시 대중들에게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송호범 백승혜가 미녀와 야수의 커플이라서 백승혜 송호범 이혼, 재혼 등과 같은 연관 검색어가 있지만 이는 전혀 사실이 아닙니다. 두 사람은 둘 다 초혼으로 결혼 이후 행복한 결혼 생활을 이어가고 있지요. 송호범 아내 백승혜. 송호범을 이야기하면 송호범 부인 백승혜를 빼놓을 수 없습니다. 송호범 백승혜는 미녀와 야수 커플로 백승혜 외모가 상당히 예쁘고 특히 백승혜 몸매가 큰 화제가 되었기 때문이지요. 백승혜 나이는 천구백팔십일 년생이며 바비돌이라는 쇼핑몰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백승혜는 바비돌에서 비키니 모델을 직접 하면서 엄청난 화제가 되었지요. 백승혜 몸매가 많은 남성들을 설레게 만들었습니다. 송호범은 어떻게 보면 아내 백승혜의 악플에 대한 부담으로 방송 활동을 중단한 것일지도 모르겠는데요.
아내와 함께 방송에 출연을 하면서 가족들이 많은 악플에 시달렸기 때문입니다. 송호범은 아내 백승혜 성형 의혹, 성형 악플에 대해서 호소를 하기도 했습니다. 라고 호소를 하기도 했지요. 송호범 백승혜 결혼 스토리. 송호범과 백승혜는 혼전 임신으로 첫 번째 아이를 낳았습니다. 백승혜가 이십육 세 때 혼전 임신을 했지요. 임신 사실을 알았을 때 처음에는 머리가 하얘졌었다고 말을 했습니다. 송호범은 송호범과 백승혜의 결혼과 첫째 아이는 송호범 어머니의 공이 상당히 컸던 것 같네요. 송호범은 아내 백승혜의 첫눈에 반해 여러 번의 프로포즈 끝에 결혼을 하게 되었고 지금처럼 행복한 가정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백승혜가 너무 예뻐서 그에 대한 부담감과 불안감을 늘 가지고 있었는데요. 라고 말을 하기도 했습니다. 백승혜 예쁜 외모와 몸매 때문에 남편인 송호범이 걱정이 참 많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송호범이 이런 걱정을 하는 것은 당연하다는 생각도 드네요. 복면가왕 칭기즈칸 송호범 재평가. 송호범은 복면가왕 칭기즈칸으로 출연을 하면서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송호범의 허스키한 목소리가 큰 매력으로 전해졌는데요. 가수 김현철은 칭기즈칸의 목소리는 너무나도 매력적이었으며 감성이 넘치는 목소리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송호범은 복면을 쓴 채로 솔직히 조금 울었다고 말을 했는데요. 라고 말을 했습니다. 송호범은 아들이라는 말을 듣고 복면가왕에 출연을 하게 되었다고 말을 했습니다. 아들에게 아빠가 가수라는 것을 보여주고 싶었던 것 같네요.
아무튼 그동안 송호범이 댄스 무대로 춤을 추며 신나는 음악만 교류해서 그런지 이렇게 노래를 잘하는 가수라는 것을 이번 복면가왕 무대를 통하여 새롭게 느끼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빠르고 신나는 노래를 그동안 라이브로 해왔으니 음악적 실력은 상당할 것이라고 예상을 했는데 실제 노래를 들으니 더 대단하게 느껴지네요. 송호범의 말처럼 곧 원투 앨범이 발매가 되고 다시 신나는 원투 음악을 만나볼 수 있게 될 것 같습니다. 송호범이 앞으로도 지금처럼 신나는 노래, 즐거운 노래 많이 들려주길 바라며 대중들에게 좋은 모습을 쭉 보여줄 수 있기를 기대해봅니다.